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groupby 작업을 조금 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asysample이라고 하는 파일 사용할 거고요. 그 내부에 sample4라고 하는 키를 가진 데이터 프레임을 불러올 겁니다. 그리고 그 데이터 프레임에서 DPT, salary, Chinese, gender라고 하는 4개의 열을 가져와서 df1이라고 만들 거예요. 자, 실행을 하고요. 잘 가져왔는지 확인해 볼까요? 자, 확인을 하면 이렇게 4개의 열 보여지고요. 올바른 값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그룹 작업 시작해 볼게요. Chinese의 등급별 개수 세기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df1에서 group by를 하는데 그 기준이 Chinese죠. 자, 그래서 Chinese라는 것 기준으로 이제 그룹을 만들 거예요. Chinese에 들어있는 값들이 0, 1, 2, 3 이런 값이거든요. 그래서 0, 1, 2, 3으로 이렇게 그룹이 나뉘겠죠. 자, 그리고 그것을 가져와서 이제 여기 시리즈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것 중에서 우리들이 그 하나의 필드를, 열을 선택해야 돼요. 자, 누구를 선택하느냐? 아무거나 <laughs> 선택하셔도 돼요. 왜냐면 제가 함수로 count, 개수를 셀 거거든요. 그래서 count를 셀 것이기 때문에 이 DPT, salary, Chinese, gender 어떤 거든 상관없다는 거죠. 만약에 평균을 내거나 합계를 내거나 이런 작업을 한다면 상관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개수를 세는 것이기 때문에 몇 개의 아이템이 들어있느냐, 몇 개의 항이 들어있느냐, 이것이 기준이 되어서 어떤 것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자, salary로 바꿔볼게요. 동일하죠? Chinese도 동일하고 젠더도 동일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되었고요. 아래 보니까 이번에는 기준이 DPT, 젠더 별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기준이 2차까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 보시면 DPT라고 해서 Accounting, Education, Marketing, Sales가 있는데 이 중에서 Education이 female과 male이 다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 같은 Education이라도 젠더별로 나누어서 개수를 세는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자, df1 groupby 하고요. 기준이 여러 개일 때는 목록으로 주셔야 돼요. 그래서 리스트 하나 만들고요. 그 리스트에다가 DPT와 젠더를 이렇게 넣어 주시죠. 그럼 얘가 1차 기준이고요. DPT가 같을 때 젠더를 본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동일하게 이렇게 하나의 시리즈로 나와야 되니까요. 한 개의 열을 선택할 텐데 Chinese를 해볼까요? 어떤 거든 상관없습니다. 카운트 세는 것이라서. 자, 이런 식으로 결과 보여졌고요. 올바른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꼭 Chinese가 아니라 다른 것을 주셔도 동일합니다. 그 다음 아래 보니까 문제가 동일하죠. DPT와 젠더별 인원세기라고 동일하게 돼 있잖아요. 다른 방법을 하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df1.groupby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dpt만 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뒤에다가 이제 젠더 쓸 거예요. 그러면 그룹을 나누는 것은 department 부서별로 하고요. 그 부서 내에서 젠더를 가지고 어떤 작업을 하게 될 텐데 그것을 무엇으로 할 거냐면 value count. 시리즈에는 value count라고 하는 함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사용해서 DPT별, 그 다음에 젠더별 인원을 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는 거죠. 그래서 이 위에 있는 방법을 쓰실 수도 있지만 만약에 이렇게 두 개 2차 기준으로 한다면 이 방법도 좋은 방법으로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DF에서 DPT, age, gender, salary 이렇게 4개를 가져다가 df3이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그 아래에다가 df3에 대해서 또 일부 내용 출력해 보겠습니다. 자, DPT, age, gender, salary 나오는 거 보이시죠? 자, 그 다음 아래 보시면 연령대별 젠더의 인원수 세기라는 것을 하라 그러네요. 여기 보면은 age가 31, 29, 26, 31, 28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그럼 여기에서 31, 31 이건 30대, 29, 26, 28 이런 것은 20대 이런 식으로 세고 싶다는 거네요. 그래서 이게 보면은 여기 20대, 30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그리고 나이만 한 것이 아니라 연령대별 젠더의라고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도 기준이 그룹의 기준이 두 가지인 거죠. 1차 연령이 기준이 되고 연령대가 같으면 또 젠더가 기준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아래 설명을 보시면 연령대를 만드는 작업을 위해서 age를 인덱스로 변경한 뒤 함수를 argument로 하는 group by를 사용하라 라고 되어 있어요. 아, 그러면 이거는 새로운 방법이에요. 어떤 방법인가 같이 보죠. 저희들이 우선 age라는 것을 인덱스로 변경해야 돼요. 그래서 df3.set index 하는데 age라고 하는 것이 인덱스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group by를 사용하는데 이제 group by에다가 우리가 by에 일반적으로 필드 이름을 줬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위쪽에서 뭐 dept라던가 아니면은 그 위쪽에서 dept와 젠더의 목록, 이렇게 열의 이름 목록을 줬는데 여기다가 함수를 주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 함수가 적용되는 것은 어디냐면 인덱스라는 거죠. 그래서 이 age를 인덱스로 바꾼 것이고 그 age가 적용되는 함수라는 것을 여기다 써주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람다 해서 x라고 한다면 나이가 저 x가 되는 거죠. age에 들어있는 뭐 26, 28, 뭐 31 이런 숫자들이 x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x에 들어있는 값을 우리가 20이나 30처럼 1의 자리가 없어지고 0이 붙는 그런 형태로 바꿔주시라는 거죠. 그러면 x를 10으로 나눈 몫에다가 곱하기 10 하면 되죠. 위에다가 한번 우리 연습해 볼까요? 만약에 x를 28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나서 출력을 하는데 x를 10으로 나눈 몫이고요. 그럼 2가 되죠. 거기다 곱하기 10 하게 되니까 20이 될 거예요. 만약에 여기가 3이었다면 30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런 동작을 하는 함수 람다로 만들어준 것이고요. 만약에 람다 함수에 대해서 아직 익숙하지 않으신 분이라면 다시 한번 람다 함수 학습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group by의 그 기준이 되는 것이 여기서 return이 되는 것, 이것으로 나뉜다는 거예요. 이제 이것이 20이냐 30이냐 이런 것에 따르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젠더의 인원수 세기라 그랬죠. 그럼 뒤에다가 젠더라고 넣어주시고 이러면 이제 시리즈잖아요. 그래서 value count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게 되면 연령별, 그 다음에 성별별 인원수를 세는 겁니다. 20대가 7명인데 그 중에 female이 4명, male이 3명인 것이죠. 자, 요런 것들은 꽤 쓸만한 것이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잘 알아두시고요. 요 부분만이라도 좀 잘 알아두시게 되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어떤 전처리 작업을 할 때 연령별로 이렇게 산출하는 그런 작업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 아래 또 내려갈게요. 젠더와 그 다음에 DEPT를 인덱스로 설정하래요. 그리고 나서 group by의 레벨 파라미터에 groupby를 사용하는 방법이 굉장히 많은 거죠. 여기서는 함수를 썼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는 레벨 파라미터라는 것을 써서 이 1번이 DEPT고 0번이 젠더거든요. 일부러 제가 바꿨어요. DEPT하고 젠더 순서대로 쓰게 되면 이게 이제 0, 1로 써야 되는 거고 젠더하고 DEPT 순서로 쓰게 되면 1, 0으로 쓰라는 거예요. 왜냐면 기준을 DEPT 먼저 쓰고 젠더가 2차 기준이 되고 싶어서요. 그래서 DEPT별, 젠더별 salary의 평균을 구한다 라고 돼 있어요. 자, set index부터 하셔야 되죠. 저 레벨 파라미터 쓰실 때 또 여기 함수 쓰실 때는 인덱스에 적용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먼저 내가 필요한 인덱스로 바꿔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 나온 대로 젠더하고 DEPT 순서로 쓰죠. 목록을 주실 때는 이렇게 꼭 대괄호 같은 거 주셔가지고 목록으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자, 그럼 set index 됐고요. 그 다음에 groupby 하는 거예요. 자, groupby 하는데 레벨을 주실 때 레벨 equal 해가지고 대괄호 속에 1,0 이렇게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이게 group by의 기준인 거예요. DPT별 젠더. 그래서 salary의 평균이라고 했으니까 mean 하시면 되죠. 실행을 해볼게요. 올바른 결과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만약에요. 여러분들 여기를 0, 1로 바꾼다면 0이 젠더예요. 그래서 젠더별 DEPT가 되는 거죠. 바꿔볼까요? 그러면 female, male이 나오는 것이고 female 내부로 education과 마케팅, male로 accounting, education, sales 이렇게 바뀌죠. 그래서 이 앞에 있는 것의 순번, 얘가 0번, 얘가 1번이고 누구를 먼저 그룹의 기준으로 쓸 것인가를 이렇게 나열해 주시면 된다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이에요. gender DPT를 인덱스로 설정 후 group by의 레벨 파라미터에서 0을 지정해서 0이라 그러면 DPT gender 중에 젠더네요. 자, 젠더를 지정해서 젠더별 age의 평균을 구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laughs> 위아래가 바뀐 것 같은데요. 아래 것이 더 쉬워요. 일단 볼게요. 자, gender와 DPT를 인덱스로 설정했고요. 그 다음에 레벨 파라미터를 0으로 지정한다. 그러니까 목록이 아니라 하나만 쓰라는 거죠. 젠더만. 그리고 age의 평균, 그래서 age 쓰시고 mean 그대로 놔두시면 되겠네요. 실행해서 결과를 보면 올바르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0번이 아니라 1번 이렇게 하나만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DPT별로 age 평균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작성하실 수 있도록 다양한 방법들을 익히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group by에 레벨 쓰는 것, 그 다음에 여기 람다 함수 쓰는 것, 여기까지 같이 익혀주시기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